웬일이야. 어머, 세상에. 근데 왜 이렇게 벌레가 많아? 우와. 약 줘야 되겠다, 약 다시. 아, 너무 귀여워.
이게
오늘은 뭐야?
부지깽이야?
이거 정말 오빠 나봐야지. 어머, 새졌다, 살짝. 진작 달걸. 이 나물 맛이 어땠는지 혹시 기억나? 부지깽이가?
아니.
구수했어. 이 위에 있는 거 뭔지 알아? 송화가루야. 하얀 거 다. 썩은 게 아니라 송화가루. 부지깽이가 우리 그때 했을 때 되게 구수했잖아, 나물이.
그랬던 것 같다.
그래서 맛있었어.
부지깽이가 맛있던 것 같아.
그래서 죽은 것도 많더라고, 생각보다. 이게 한 판 심었는데 모종으로. 난 곤드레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더라. 부지깽이도. 이게 잘 안 죽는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많이 죽었지? 이게 뿌리가 얕게 심겨졌나? 그래서 죽은 건가?
이제 된 거 같은데?
다 뜯었네.
어, 된 거 같아.
부지깽이.
이거 부지깽이나물 삶아놓은 거거든? 오늘은 뭐 할 거게?
써는 걸 보니 무침은 아니고.
나물 밥 할 거야. 냄비밥. 이거를 잘게 썬 거 여기다 넣어놓고 간 살짝 할게. 곤드레밥 할 때처럼. 이거 간장 하고 들기름 이것만 넣고 이제 볶아주면 되거든? 이거 살짝 볶았다가 밥 위에다 올리면 돼. 쌀은 지금 불려놨거든? 불린 쌀 위에다가 올리고서 들기름 냄새 확 올라오지? 이제 꺼줄게. 지금 저거 간장 만들 거거든? 그 양대파 꼬다리야. 끝에 흰 부분, 위에 파란 부분은 쓰고 요거 간장 양념 만드는 데 쓰려고 남겨놨거든? 무슨 꼬다리? 양대파 꼬다리. 여기에다가 간장 하고 깨 넣어줄게. 고춧가루.
여기다가 탄산수 섞어줄게. 오빠, 나 여기 참기름 넣었어? 안 넣었어?
안 넣었어.
안 넣었어? 여기다 참기름. 볶을 때는 들기름으로 볶고 양념장에는 참기름 넣으면 되거든? 이렇게 해서 이따가 저 나물밥 위에다 넣고 비벼 먹으면 돼. 이거 불려놓은 쌀이야. 지금 저거 볶은 거 넣지 말고 우선 끓을 때까지 뚜껑 닫아 놓을게. 냄비밥은 대구에 있을 때 뽀글뽀글 물 끓을 때 이거 문을 열어가지고 뚜껑 열어서 이렇게 저어줘야 되거든? 냄비밥은 금방 돼. 또 불린 쌀로 하니까. 지금 이 상태에서 나물을 위에다 올려주는 거야. 이 나물을 펴준 다음에 중불로다가 한 5분 정도 좀 더 두께. 중불로다가 5분 정도 둔 다음에 뜸 들여주면 돼. 뭐 탔으면 오빠 책임이야. 내가 계속 오라 그랬는데 늦게 왔잖아. 이거 끄고선 5분에서 10분 뜸 들일게. 다 뜸 들였거든? 어우, 고소한 냄새 나지 않아? 들기름 냄새하고 부지깽이 냄새하고. 오, 뜨거워. 잠깐만. 솥이 너무 뜨거워. 나물밥은 밥보다 나물이 많아야지 더 맛있는 거야. 아, 냄새 너무 고소하다. 부지깽이도 고소한데 거기다 들기름 향까지 더 고소하게 느껴지네.
됐어. 여기에다가 아까 해놓은 장, 양대파 장하고 먹으면 돼.
응. 장이 맛있겠네.